친구들 안녕. 한 주간 동안 엄마랑 아빠랑 잘 지내셨어요? 목사님, 우리 아가들 너무 많이 보고 싶은데 목사님 보고 싶은가요? 오늘 또 예배 드리는 날이에요. 우리 예쁜 손, 기도손 기도하고 예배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 한 주간 동안 엄마랑 아빠랑 잘 지낼 수 있도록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인사 나눈 노래해요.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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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Everybody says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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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Everybody, hello. 안녕하세요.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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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Everybody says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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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Everybody, hello. 안녕하세요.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 말씀 성경. 오늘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부활주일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28장 6절 말씀. 그가 계시지 않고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마태복음 28장 6절 말씀. 아멘. 마리아와 막달라 마리아는 이른 새벽에 예수님이 무덤에 묻히신 무덤에 찾아가서 향유를 발라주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른 새벽에 향유를 들고 무덤을 찾아갔어요. 그런데 무덤에 찾아간 막달라 마리아와 마리아는 너무 놀랐어요. 왜냐하면 무덤이 열려있기 때문이에요. 어머 어머, 우리 예수님 묻혀있는 저 무덤이 왜 열려있을까? 우리 예수님 누가 훔쳐가셨나봐 하고 울고 있을 때 쾅쾅 하면서 천사가 나타났어요. 울지 마세요. 두려워하지 마세요. 예수님은 여기 계시지 않아요. 다시 살아나셨어요. 네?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고요?
예수님이 갈릴리에서 3일 만에 다시 살아난다는 이야기를 못 들으셨나요? 헉, 맞아요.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신다는 이야기를 하셨어요. 맞아요. 어서 가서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는 이야기를 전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마리아와 막달라 마리아는 기쁜 마음으로 열심히 달려가서 큰 소리로 외쳤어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큰 소리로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는 이야기를 전해주었어요. 예수님은 갈릴리 바다에서 제자들을 만나시겠다고 말씀하시며 제자들을 만나시며 평안하뇨 라고 물으셨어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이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이것은 기쁜 소식이에요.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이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우리도 기쁜 소식을 전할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 혼자 예수님의 기쁜 소식을 알고 있지 말고 이웃 친구 또 다른 친척들 함께 기쁜 소식을 나누는 부활주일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큰 소리로 한번 외쳐봐요. 오늘은 부활주일로 기쁜 소식이에요. 한번 따라서 해볼까요? 기쁜 소식이에요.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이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자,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예수님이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이 기쁜 소식을 다른 사람에게 전할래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집에서 가만히 있지 마시고요. 재미있는 거 엄마랑 만들어보는 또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엄마랑 이렇게 아빠랑 재미있는 거 계란을 싸서 부활주일을 기념하고 즐겁게 지내는 시간들을 가질 수 있길 바래요. 친구들 한 주간도 승리하고 그리고 아주 재미있고 행복한 시간 보낼 수 있기를 바래요.
자, 안녕. 여러분, 오늘은 부활주일이에요. 우리 엄마 아빠는 항상 나는 우리 아기의 선생님입니다. 항상 기억하라고 말씀드렸죠. 오늘 선생님이신 우리 엄마 아빠가 꼭 기억하고 우리 아가를 만나는 또 한 주간 될 수 있길 바래요. 자, 요즘 시대는요, 유혹의 시대라고 하죠. 그래서 우리 아가랑 함께 살 때 우리 아기들에게 반드시 가르쳐야 될 게 있는데요. 위의 것을 사모하고 사는 법을 알게 하라. 그래서 땅의 것, 하늘의 것을 잘 분별해서 우리 성경적 세계관 안에서 우리 자녀를 망설이지 말고 이번 한 주간도 잘 기억하여서 우리 마음, 생각, 뜻 다 모아서 앉아있던 누워있든 길을 갈 때든 무엇을 하든지 우리 자녀를 가르치는 기회를 삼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이번 주간에요, 우리 아가들 영적인 부분도 너무 중요한데 영적인 부분 그걸로 끝날 것이 아니라 이 혼적인 부분, 우리 감정 지정의를 갖고 있는 혼적인 부분, 감정적 유산을 남겨라. 예, 우리 자녀는요, 매일 날마다 5세 우리 이제 엄마랑 같이 앉아서 노는 이 영아부 시기에 반드시 해야 될 것이 날마다 매일매일, 예, 하나님의 자녀의 정체성을 확신케 해주는 것이 너무도 중요합니다. 5세 이전에, 3세 이전에 반드시 우리 자녀에게 우리 자녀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거, 반드시 우리 자녀가 나는 하나님의 자녀야 라고 말할 수 있을 때까지 항상 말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누구누구야, 우리 아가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 나라의 공주, 왕자란다 라고 입버릇처럼 매일매일 매 순간 이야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날마다 행동과 말을 사랑한다고 표현하는 것이 너무 중요해요. 우리 영아부에서 항상 사랑 성품 이렇게 손유희 하잖아요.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환영해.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기뻐해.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환영하고 기뻐하고 사랑해요. 이것을 아침 저녁으로 매일매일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 말씀은 요한복음 15장 9절로 12절 말씀을 손유희로 암송시키면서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을 선포하고 자녀에게 가르치잖아요. 그러면 진짜로 예수님 사랑 안에 거하는 삶이 되어지고 그 예수님 사랑 안에 거하는 삶에서 어떤 것이 생기냐면 기쁨이 생기는 거예요. 예수님의 기쁨이 우리 안에 있잖아요. 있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충만해야 돼요. 충만해야 넘치는 기쁨으로 나도 기쁘고 다른 사람들에게도 흘러보내는 놀라운 기적이 있답니다. 그것으로 끝나지 않고 제일 중요한 또 서로 사랑하는 거. 우리 자녀에게 이 말씀을 가르치면 이 말씀 자체, 예수님, 하나님이신 이 말씀 자체가 우리 아기 몸 안에 들어가서 우리 자녀를 양육해 주시는데 말씀대로 양육해 주세요. 그래서 예수님 사랑 안에 거하는 삶이 누려지고 기쁨이 충만해서 건강하고 그리고 쑥쑥 믿음으로 자랄 수 있답니다. 자, 우리 영아부는요, 우리 자녀하고 놀이하는 것이 너무 중요해요. 그래서 우리 자녀들에게 발달 단계에 있는 특별히 영아부 시기에는요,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도록 돕는 것 중에 이 말하는 거, 언어 기술도 너무 중요해요. 우리 자녀에게요, 이런 이야기 해주세요. 나는 너를 사랑한단다. 그리고 하나님도 역시 우리 아기를 사랑하신단다 라고 매 순간 날마다 꼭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기 눈을 반드시 맞추면서, 눈을 맞추면서 하나님 우리 아기 옹알이를 해요. 말을 해요. 엄마와 함께 소리를 내며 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렇게 언어로 꼭 표현을 해주셔요. 그러면 우리 자녀들도 언어를 배움과 동시에 사랑을 먹고 그리고 쑥쑥 자란다는 거죠. 그리고 우리 자녀가 자라다 보면 이 발, 우리 발, 우리 신체 중에 굉장히 발이 중요하죠. 발로 차보세요 라고 이제 우리 아가를 발을 만지면서 축복해 주시는데, 하나님 안에서 애착 형성을 돕는 이 대근육 발달 운동, 언어 발달, 하나님은 우리 아가를 사랑하신단다. 사랑하신단다. 하나님께서 우리 아기의 다리를 튼튼하게 만드셨지. 발로 차고 노는 것은 참 재미있지. 집에서도 교회에 갈 때도 발로 차고 놀 수 있단다. 하나님 우리 아기 누구누구에게 튼튼한 두 발로 걸을 수 있도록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기의 두 다리를 만지며 마사지하면서 로션으로 목욕한 다음에 그냥 끝내지 마시고 그런 기회를 잡아서 아기 몸을 만지면서 마사지하면서 이렇게 하늘의 언어를 잘 감정적 유산으로 몸에 배어지도록 이렇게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아가는요, 목욕 끝내서 모든 몸이 열려서 좋고 머리도 열린 그 상태에서 하나님의 언어, 하나님이 기뻐하는 언어를 몸에 마사지하면서 심어주면 우리 아가는 믿음으로 쑥쑥 예수님을 알아가며 살아가겠죠? 쑥쑥 자라가겠죠? 자, 우리 아가들을 발달적 경험을 통해서 교회 안에서 하나님 사랑을 느끼도록 돕는 언어 기술이나 애착 형성을 돕는 여러분이 되길 소망해요. 우리 아기는 엄마랑 함께 교회 간단다. 이제 4월 이제 부활절 지나서 이제 가정에서 이제 교회 오는 날 준비하는 날이 있을 거예요. 자, 하나님은 우리 아기를 사랑하신단다 라고 말하고 아기가 소리를 내거나 옹알이로 반응하는 것을 이렇게 기다리신단다 라고 이야기해 주세요. 우리 아가는 교회에서 예배를 잘 드리는 그 모습을 미리 행복한 모습을 그리면서 이렇게 축복해 주세요. 교회에서 우리 아가를 늘 사랑하시는 교회 목사님이나 또 집사님, 권사님이 있다는 것을 이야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엄마, 또 선생님이신 엄마는요, 우리 아기에게 이야기하는 것이 얼마나 행복한지를 보여주시고, 우리 아가가 말하는 것을 또 말하는 것을 듣고 있는 엄마의 모습 얼마나 기쁘고 즐거운지를 표정으로 표정 언어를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 아기 누구누구가 엄마와 함께 이야기하게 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우리 아가는 이런 이야기, 이런 기도를 먹고 자랄 때 아주 말하는 것을 빨리 하고 싶어 할 거예요. 자, 이번 주간에는요, 동영상 찬양을 보내드릴 거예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4월 손유와 4월 찬양을 카톡을 통해서 보내드릴 테니까 잘 우리 아가를 함께 율동해 보시고 찬양을 반복해서 잘 들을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자, 특별히 이런 책이 있어요. 우리 아가들이 교회에 나오지 못해서. 자, 이런 책이 있는데요. 이런 책은 이렇게 종이 질도 두껍고 그래서 손 베지 않고 이렇게 둥글죠. 그래서 이런 책 사주는 게 너무 중요한데 이런 책이 지금 품절이에요. 나오지 않아서 제가 이렇게 복사해서 여러분에게 보내드릴 거예요. 자, 이런 책을 직접 손에 쥐면 좋겠지만 품절이어서 만날 수 없으니까 자, 이렇게 종이로 제가 PPT를 통해서 보내드릴 거예요. 그럼 이걸 출력을 해가지고요. 이렇게 만들어 보세요. 만들어 보셔서 우리 아가랑 조금 두꺼운 종이로 이걸 제가 출력을 했더니 이렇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아가랑 재미있게 나누시고 아주 애착 형성되는 또 사랑을 많이 많이 나누는 이번 한 주간 되길 소망합니다. 자, 이렇게 출력해서 볼 수 있고요. 자, 우리 유치부에서 하는 거지만 또 가정에서 한번 해볼 수 있도록 다 4살 친구들도 이렇게 해볼 수 있겠죠. 자, 이거 복사해서 출력을 해가지고 함께 나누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이번 부활주일에 우리 교회에 오면 이렇게 계란도 싸보고 이렇게 나누기도 하고 전달할 수 있는 선물도 만들어 볼 텐데 할 수 없으니까 이것을 복사해가지고요. 만들어 보니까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만들어졌거든요. 이거를 우리 아가랑 함께 만들어서 이렇게 스티커 이렇게 붙여서 이 속 안에다가 계란을 넣어보기도 하고 이웃집 친구들에게 전달도 해보시고 이렇게 한번 나누시기 바래요. 그리고 이거 나눌 때에 여기 내용을 제가 PPT를 보내드려요. 그래서 가정에서 아가와 함께 멘트 해보시면서 나눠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완성품 사진이에요. 그리고 가정에서 가정예배 드릴 수 있도록 또 이렇게 여러분 인쇄물을 보내드리니까 이거 출력하셔서 아기와 함께 이런 멘트 언어를 하브루타 하면서 우리 자녀와 한 주간 은혜롭고 아주 충만한 시간들을 보내실 수 있기 바래요. 자, 우리 집에서 예물을 드릴 때 우리 아가랑 평소와 같이 온라인이지만 예물을 잘 정성을 다하여 준비해 주시고 여기 헌금 계좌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아가 영아부에서 항상 구호제창하는 거 가정에서도 잊지 말고 해주시기 바래요. 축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예물 우리 가정에서 구별하여 드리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말씀을 통하여 부활주일을 하나님과 함께 이번 주도 잘 보내며 나누는 전하는 사랑도 잊지 않게 도와주세요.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이 부활절기를 통하여서 예수님의 사랑을 특별히 더 깊이 깨닫고 체험하고 귀한 은혜를 나누고 자손에게 또 가문에게 잘 전수할 것을 마음에 결단하며 그 은혜를 사모하는 가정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친구들 안녕. 우리 한 주간 승리하세요. 아멘.